아,
스랄! 그 상대는 우서!
이래서 사람들이 담배를 피는 거구나.
명예롭게 싸우리라.
<laughs>
둠해머를 위하여.
행복해졌어. 잠시 동안. 넣고 넣고 넣을게요. 아, 달달하죠. 달달하신가? 달달하죠. 달달해요. 아, 이거 그거 할 때 하자. 그러면 <clears throat> 내가 아만보지 타면은 이거 하기, 금지어 하기 어때? 한 판? 와글와글 재밌었어요. <clears throat> 꿀잼이었어, 꿀잼.
할 수 없네.
클래시 로얄? 클래시 로얄은 이제 조금 이따가 할게요. 2시부터 클래시 로얄 방송해야겠다. 이 덱 몇 tier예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직은 모릅니다. 네, 이겨야 1tier가 될 수 있어. 아, 5판 하자고요? 엎드려 안 갚음? 그럼 그냥 이거 2개 다 쓸게요. 아니면 그냥 투사해도 되는데 그냥 과부하 다음 턴에 2개 먹고 이거 합시다. 힌트 잡을게요. 빠라밤 빠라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다음 팟 115명, 아프리카 160명. 트위치가 지금 몇 분 보고 계시나요 혹시? 이거는 그냥 잡을게요. 깔끔하게. 165명? 감사합니다. 두두두 두두두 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830명? 감사해요. 때려보죠 일단 먼저. 두 번이야? 뭐야 상대방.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상대방 뭐하는 분이죠? 이거랑 이거에서 치토 뽑으면 좋긴 하거든요 사실. 치유 토템 뽑으면 좋긴 한데 아니다. 그냥 이거 하자. 치유 토템. 후후후 후후후. 왕축. 내가 이겼는데 계속 이런 식이면.
<clears throat> 비밀. 엎드려 확인. 니. 대문을 그냥 쓰자. 대문 그냥 쓰죠. 뭔 놈의 구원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니 이분 뭐하는 분이지? 이거 잡아야 되거든요?
나 너 박살낸다.
엉똑똑 엉. 일단 첫 번째는 엉이야. 그러면 여기 때려야지. 일로 가겠지?
내가 누구냐고?
채팅이 아니 800명 본다면서 채팅이 없어요?
알 필요 없다.
이거 완전 기무기훈 뷰봇 아니냐? 이러면은 상대방 구원 2개 빠졌고 안가품 하나에 엎드려 하나 빠졌으니까 엎드려 안가품 경쟁심이겠네. <clears throat> 뿅 엎드려 안가품. 아 근데 나 생각보다 지금 금지어 다 안 쓰고 있지 않아요? 보시면은 금지어 안 쓰고 있어. 근데 문제가 얘네들이 엉뚱해서 이거 치면 안 되는데.
나 너 박살낸다.
치면 안 되는데. 어휴.
이리 와. 시간이 없네.
아 이거 치기 싫다. 무섭다. 제발. 제발. 야 잠깐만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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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턴. 살았다. 러블리즈 K님 안녕하세요.
이건 어떤?
러블리즈의 K라는 분이 그분이죠? 그분 진짜 귀엽던데. 정말 마리텔 나온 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여기 첨보발입니다. 첨보.
오! 야, 기가 막히게 하나도 안 겹쳤어. 잠깐만. 잠깐만. 일단은 그러면 이거 먼저 본체? 엉뚱해지지 말아라. 똑똑해라. 그렇지. 한 번만 더. 똑똑해라. 똑똑해. 아, 이번에 엉뚱 같은데. 아, 잠깐만. 아니야, 똑똑해. 아, 야야야, 여기. 아, 일로 가면 안 됐지. 잠깐만. 아, 그냥 이걸로 이거 잡을 걸 그랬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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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뭘 해도. 자, 얘 질풍이잖아. 8, 10. 아, 1 모자르네?
나도 박살낸다.
오!
나도 박살낸다.
오! 킬각이야. 끝났어. 이겼어. 와.
승리는 남의 것이다.
와, 지렸다. 지렸다. 아, 기가 막히는구만. 아, 달달해. 어?